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 육 장 팔 절까지 신약성경 삼백오십팔 면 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부터 육 장 팔 절까지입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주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의 능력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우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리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에 더 강한 믿음을 가지고 완전한 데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젖을 받고 하늘의 언약을 받고 성령에 참여한 바들이라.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을 다시 회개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때리는 때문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에, 어제에 하던 히브리서 기자가 어, 어제 하던 말씀, 예수님은 어, 아론 지파의 계열을 따르지 않고 그와는 비교할 수 없는 어, 영원한 제사장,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그러한 대제사장이시다 라는 이야기를 잠시 중단하고서 너희는 어린아이의 신앙을 갖지 말고 이제는 장성한 신앙을 가져야 한다 하는 권면을 오늘 말씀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십일 절 십이 절 두 절 말씀 시작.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아멘.
자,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할 터인데, 그런데 어떻다고요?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해서 다시 받아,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가 됐으니 이 어찌 된 일이냐 탄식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지 오래됐으면 어떻게 되는 게 마땅해요? 이제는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이러한 믿음을 갖는 게 마땅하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연수만 자랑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래 믿었으면 오래 믿은 만큼 뭔가가 좀 달라야 된다. 신앙이 성장해야 되고, 또 더 오래 믿은 사람들은 성장을 넘어서 신앙이 성숙해야 되고, 그리고 가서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라. 이게 지상명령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가 진짜 예? 나 개인, 나 개인의 신앙 성장을 넘어서서 땅끝까지 가서라도 복음을 전하고 다른 사람을 제자 삼을 수 있는 이런 믿음을 갖춘 교회. 내가 땅끝까지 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 가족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할 수 있는, 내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할 수 있는 이런 정도의 신앙의 수준을 갖추는 것이 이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데, 어찌 너희는 아직도 어린아이의 수준에 머물러 있느냐. 히브리서 말씀이 지금 누구를 대상으로 썼다 그랬습니까? 어, 히브리서는 히브리 사람들에게 쓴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쓴 겁니다. 유대인 중에서 복음을 받고 예수님을 믿다가 로마 제국의 박해가 일어나니까 예수님을 버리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어린아이는 누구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을 버리고 어려움이 오니까 예수님 버리고 다시 옛날로 돌아가려고, 안 믿는 상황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쓴 거죠. 아, 여러분, 어려움이 오니까 왜 믿음이 흔들립니까? 기초가 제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초가 튼튼하게 예, 이 세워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뭐든지 마찬가지죠. 건물 짓는데 기초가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 무너지게 되죠. 어려움이 오죠. 예, 어려움이 오면 흔들리거나 무너지게 되는 거죠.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신앙의 기초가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에 대한 복음을 제대로 깨닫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셨는지에 대해서만 그것만이라도 제대로 알면 믿음이 흔들릴 수가 없는 거죠. 나 같은 죄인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다. 피가 아니면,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기 때문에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 라는 사실을 제대로 깨달으면 구원의 감격을 갖지 않을 수가 없고 그 예수님을 어떤 어려움이 와도 버릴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대로 신앙이 탁 박히면 죽으면 죽었지 나는 하나님 없이는 못 삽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복음의 핵심을 잘 모르고 어, 잘 모르니까 구원의 감격도 없고 그냥 이렇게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평상시엔 잘 모르다가 큰 어려움이 오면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예, 또 기도 응답이 제대로 안 되면 그렇게 생각하고 믿음이 흔들리거나 믿음이 무너질 수가 있는 것이죠. 절대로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십삼 절 십사 절 두 절 말씀 시작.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자, 어린아이는 어, 젖을 먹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단단한 음식을 못 먹는다는 거죠. 자, 단단한 음식은 어떤 사람의 것이에요? 장성한 자의 것이다. 어, 그렇죠. 어린아이는 단단한 거 못 먹죠. 장성한 사람이 단단한 거 먹는데 그게 어떤 거냐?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자, 장성한, 믿음이 장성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면 첫 번째는 선악을 분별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선악을 분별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분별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려움이 와서 예수님을 버리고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에, 어린아이들은 그거 잘 못하죠. 어른들은 지혜가 있어서 어, 어떤 상황을 잘 분별하고 판단하고 하는데 에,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그런데 그게 그냥 생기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지각을 사용해야 된다. 그러니까 덮어놓고 믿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공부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경책을 이렇게 천육백 년에 걸쳐서 써서 주신 이유는 뭐예요? 이거 통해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믿으라. 구원의 진리와 핵심이 여기 있으니 말씀을 정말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에 천착하고 읽고 배우고 묵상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을 믿고 섬기라 라고 주신 책이에요. 아, 이미 다 주셨는데 아, 이 책도 안 읽고 성경 공부도 안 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제대로 알겠어요? 그리고 연단을 받는다 그랬어요. 이게 뭐냐 하면 훈련을 받는 거예요. 이게 헬라어 빔나조라고 하는 단어예요. 여기에서 뭐가 왔냐 하면 체육관이라는 단어가 온 거예요. Gymnasium. Gym이 온 거예요. 독일어는 Gymnasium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 훌, 이, 이, 이 연단을 받는다는 얘기는 운동선수들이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열심히 땀을 흘리고 그렇게 훈련을 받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런 훈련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 공부를 하고 제자 훈련을 받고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고 큐티하고 그렇게 그 매일의 그 훈련, 경건 훈련을 받아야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원받는 것은 태어나는 것과 똑같고요. 그 구원을 받은 이후에 갑자기 장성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린아이가 어른이 되려면 시간이 걸리는 것처럼 성장에는 시간이 걸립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 성장하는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잘 먹고 또 훈련도 하고 운동도 하고 하는 것처럼 이런 과정을 거쳐서 아주 건강한 어른이 되는 것처럼 건강한 신앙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 교회에서 제자 훈련도 하고 큐티 훈련도 하고 순종학교도 하고 여러 가지로 하는 것은 예, 다 여러분이 신앙이 건강하고 그렇게 장성한 신앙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예. 그 요즘에도 뭐 이렇게 제가 자꾸 이렇게 전도하고 있는 사람 중에 자꾸 등록을 꺼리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 등록을 꺼리는, 꺼리는 이유가 뭐냐?
에? 아, 목사님, 주일 오전만 가면 안 됩니까? 오후에 또 가야 됩니까? 뭐 성경 공부 제자훈련 그런 거 해야 됩니까? 그게 이제 막, 그 막 그 강요하고 시킬까봐 막 부담돼서 그게 이제 그, 그렇게 되는 거죠. 괜찮다. 일단 주일 아침만 와도 된다. 그러나 이것은 어, 당신의 신앙의 건강과 유익을 위한 것이니 천천히 천천히 좀 잘 배우도록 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육, 육 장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로 나아갈지니라. 아멘. 예, 어, 죽은 행실을 회개해 하나님을 믿는 신앙, 세례, 안수, 죽은 자들의 부활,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 이거 다 이 정도는 기초다 이거예요. 기본이다 이거예요. 맨날 이런 것만 배우고 있지 말고 이런 것에 완전히 예, 확신을 가지고 제대로 알고 이제는 완전한 대로 장성한 자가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장성한 자가 될 때 자기의 신앙을 책임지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하나님은 그러나 우리가 자기 신앙만, 나만 잘 믿으면 된다는 자기 신앙만 책임지는 신앙을 원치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어요. 뭐예요? 가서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라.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이야기하고 이런 기본들을 가르쳐주면서 제자, 정말 그 사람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가르쳐줄 수 있는 이런 장성한 믿음을 갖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세요. 내가 땅끝까지 가지 못해도 내가 어떤 사람에게 정말 복음을 제대로 전해줄 수 있는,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에 아주 기본적인 것들을 잘 가르쳐서 그 사람이 정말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내가 이야기해 줄 수 있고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여러분이 목회자가 아니라도 여러분이 제자 양육할 수 있어요. 어, 예배는 이렇게 드리는 거다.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다. 헌금은 이렇게 하는 거다. 잘 가르쳐주고 또 전도도 봉사도 신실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는, 그 사람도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으로. 예. 이것이 목회자만 해야 될 일이 아니고 교회 모든 공동체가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자, 사 절에서 육 절까지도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도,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기독교 신앙이 뭔지를 제대로 잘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예, 새롭게 해서 회개할 수 없다는 거죠. 여기서 타락하는 것은 단순히 죄를 범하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언제든지 다시 죄를 범할 수 있고요. 또 용서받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타락한다라는 얘기는 뭐냐 하면 예수님을 배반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완전히 버리는 거예요. 구원받을 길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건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욕을 보이는 것과 같다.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어떻게 예수님을 버릴 수 있느냐? 버릴 수 없다는 것이죠. 자, 칠 절 팔 절 시작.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자, 땅이 비를 흡수해서 합당한 채소를 내고 열매를 맺는 것처럼 그게 당연히 그렇게 돼야 된다. 근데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 복음의 영양분을 받고도 열매를 내지 못하면 안 된다. 당연히 열매를 내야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성품에 삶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놀라운 은혜를 받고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거는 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 옛날에 한 예수님 지나고 나서 한 에이디 백오 년 정도에 에, 지금의 터키죠. 서머나 교회의 감독인 폴리캅이라고 하는 그런 목사님 계셨어요. 그때는 감독이라 그랬습니다. 이분은 요한복음을 쓴 사도 요한의 제자예요. 어, 이 폴리캅 감독이 로마 제국에 잡혀가지고 화형을 당했습니다. 순교했어요. 순교하기 전에 로마에서 회유를 했습니다. 예수님을 한 번만이라도 부인하면 살려주겠다. 근데 이 폴리캅 감독이 뭐라고 하고 화형을 당했냐면, 내가 그분을 팔십육 년 동안이나 섬겨왔습니다. 그분이 나를 한 번도 배반한 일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그분을 배반하겠습니까? 나는 나의 왕, 내 주님을 배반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화형을 당할 때 오히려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갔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장성한 신앙, 어른의 신앙을 가지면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런 믿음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어린아이의 신앙 갖지 말고 장성한 자의 신앙을 가져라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는 온전한 신앙을 갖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소망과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성령님 도와주셔서 우리 모든 신암교회 성도들이 어린아이의 신앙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어떠한 어려움이 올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르쳐 줄 수 있는, 제자 삼을 수 있는 그런 장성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